통화하는 엄마 목소리를 제가 들을 수 있었고, 전 속으로 환호성을 지르고 있었는데 그때 엄마가 제 방으로 들어와 이러시는 겁니다.
아싸. 아야야, 이래 아파서 이래 아프면 어쩌냐. 오늘 엄마도 일 못 나간다고 사장님한테 전화해야겠다. 아들이 이래 아픈데 엄마 어찌 나가서 일을 하겠어. <laughs>
아, 정말
엄마가 죽 써줄란 게.
정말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 저는 마음이 다급해졌습니다. 엄마, 이러다 회사 저번처럼 잘리면 어쩌. 그냥 가란께 싸게 싸게 회사 가라고. 저는 그렇게 엄마를 억지로 출근시켰고 엄마가 집에서 나가자마자 강시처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강시 알죠?
당신처럼 알아요, 벌떡 일어나. 네.
그리고 서둘러 영만이네 중국집을 도착했죠. 10시 반이 되자 사회자 아저씨가 선수 모집을 하셨습니다.
자.